그런데 김순옥 의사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 누구는 의사, 누구는 열사, 뭐 지사 이렇게 칭하는데 그 차이점 혹시 아세요?
네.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도.
맞아요. 맞아. 그냥 나라를 위해 투쟁한 분,
<laughs> 응.
그러니까요.
뭔가 그런 느낌은 있는데, 네.
그냥 선생이라고 보통 통칭을 해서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모를 때 그냥 선생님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알아보니까 의사, 그러니까 누가 있죠?
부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의사라고 칭해지는 사람들?
안중근 의사.
안중근 의사, 그렇잖아요.
안중근 의사.
예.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무력으로 투쟁을 하다가 의롭게 순국하신 분들을 의사라고 부르는 거고, 열사 같은 경우에는 맨몸으로 저항을 하다가 순국하신 분들, 우리 유관순 누나, 유관순 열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지사는 이제 국가를 위해서 뭐 싸우기도 하고 교육적인 사업을 하기도 하고 어떤 광복과 어떤 조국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한 사람들, 하지만 순국하지 않았어도 지사라는 그런 호칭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 당시 독립운동에 참가를 했다면 의사와 열사 중에서 좀 어떤 타입일 것 같아요?
네.
무력을 통해서 하는, <laughs> 아니면은 그냥 평화적인 방법으로.
일단 기본 전제는 다 한다는 거 자체.
한다네요.
<laughs>
<laughs> 정말 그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사실.
<laughs> 하기는 한다는 거네요.
아예 그럼 질문 자체 없었던 걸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